짠나.
아니 저기 지영이를 좀 바꿔주세요.
왜?
아, 지영이랑 통화를 해야 찾을 수가 있습니다.
명석 씨예요? 여보세요?
자기야, 자기야 괜찮아?
어, 명석 씨 괜찮아?
어, 나, 나는 괜찮아, 괜찮은데 저기 어제 우리 같이 잤던 모텔 이름이 뭐지?
뭔 소리야, 모텔이라니?
어, 내가 술이 좀 많이 취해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. 이 근방 어딘 것 같은데.
<laughs> 이런 미친 새끼가 씨. 야! 나 어제 클럽에서 납치당해서 계속 여기 있었거든? <laughs> 너 딴 년이랑 잤냐? 어? 왜 대답이 없어? 어? 이거 확실하네 이거. 어? 이런 씨발 새끼 개새끼 이런 쌍놈 새끼가 너 진짜 죽여버린다 진짜. 씨발, 야 여보세요? 여보세요? 끊겼어? 끊겼어. 다시 걸어. 빨리 다시 걸어. 이 새끼 개새끼 이거 다시 걸어 빨리. 아, 나 진짜 존나 어이없어가지고 미친놈. 아저씨 아저씨 그 새끼들 잡아가지고 다 죽여버려. 어? 돈은 내가 낼 테니까. 어? 아저씨. 아, 나 진짜 어이없어. 이런 미친놈들 진짜 어떻게 딴 여자랑 자.
아, 씨발 이거.
미안하다.
야, 좆됐다.
괜찮아, 괜찮아. 가방 계속 찾을 거냐?
아, 어, 어, 어떻게 왔어?
느낌이 통했나 보네.
어, 어,
혼자 온 거야?
아, 아니 내가 오려고 온 게 아니고 내가 시험을 앞두고 앞두고 있잖아. 아, 제가 오늘따라 되게 섹스하다. 어, 아 그게 아니고,
오빠 많이 힘들었구나. 괜찮아. 난 다 이해할 수 있어. 우리 이왕 만난 거 한잔 할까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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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가자.
아, 아.
정신 차려.
누가 보면 척인 줄 알겠다 임마. 아유, 더 줄까?
해운대 모집촌 지에이치비 용의자 출연, 용의자 출연, 심화모텔 주인이 신고. 절대 공사 중인 피는 원종바람, 원종바람.
잡히지 마라. 어? 힘내라 차명석. 넌 내가 잡아 죽여버릴 테니까 아주. 개새끼.
너 뭐하니?
왜요?
왜요? 네 남자친구잖아. 불쌍하지도 않아?
뭐가 불쌍해요? 내가 더 불쌍해. 어, 딴 여자랑 잤대잖아. 나 진짜 오기만 해봐 아주 그냥. 가방을 가져와도 죽이고 안 가져와도 내가 죽여버릴 테니까 아주.
그래. 네 마음대로 해라. 마음대로 해.
너도 마찬가지야. 어? 잘 들어? 형법 이십구 장 제이백칠십육 조에 의해 넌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야. 어? 그리고 내 몸에 피 한 방울이라도 나봐. 그러면 가혹행위로 바로 칠 년 늘어난다. 아무거나 가지고 그냥 나 한번 협박해봐 한번. 어? 어디 그냥 동네에서 주먹질이나 하고 다니는 양아치들이 아주 그냥 무슨 치킨집은 얼어 죽고. 아유, 야, 하나도 안 어울려. 때려쳐 그냥. 어?
겁이 없구만.
저거 지금 경찰 무전이지. 감청 설비에 대한 인가는 받았냐?
야, 얘 좀 치워라.
치워? 내가 쓰레기야? 치우게?
여보세요.
말을 그렇게 하냐 진짜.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
예. 아, 좀 기다려보소.
어디 뭐, 야, 왜 이래? 아, 어머, 어머, 왜 이러는 거야? 나!
아, 이거 이 잡힌 거 맞지요?
어, 이거 어떻게?
오늘 아침에 연제구에서 또 한탕 할락하는 걸 우리 순찰팀이 잡았다 아닌겨. 이 변수미라고 아, 이 근방에서는 아주 유명한 꽃뱀입니다. <laughs> 어, 어, 이제 좀 마치는갑네. 나온다. 아.
저기요. 잠깐만요.
어, 일하시면 안 되는데.
너무 맛있어. 아,
오빠.
아, 나, 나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어? 가긴 어딜 가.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.
주영, 주영이, 주영한테 가야지. 너무 말.
아무 일도 없었으니까 걱정 마요. 오빠 하나는 잘 골랐네.
들어가세요.